시어머니가 친정엄마 김치 먹고 한 말이 소름끼쳐요. 시어머니 때문에 엄마한테 미안해요. 저는 엄마가 담근 김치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지난달에 친정 갔다가 엄마 김치 한 통 받아왔어요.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에 놀러 오셨죠. 냉장고 열었다가 친정 김치통을 보시더니
이거 친정에서 가져온 거야?
물어보셔서 네 했어요. 시어머니가 김치 한 입 드시더니 표정이 굳어지시더군요.
이게 김치야? 양념이 이상한데.
저는 당황해서 제 입맛엔 괜찮은데요 했죠. 그때 시어머니가 한 말이 정말 충격이었거든요.
네 친정엄마는 김치도 제대로 못 담그네.
순간 머리가 하얘지면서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. 어머니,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 했더니
사실을 말한 건데 뭐.
남편한테 말했더니
엄마가 워낙 김치 맛에 까다로우셔서 그래.
까다로운 것과 친정엄마 무시하는 건 다른 문제잖아요. 그 뒤로 시어머니 얼굴도 보기 싫고 엄마한테도 죄송하더라고요. 제가 시어머니한테 서운해하는 게 당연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